안녕하세요. 탑그린 천안아산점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포터 이브이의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시공하겠습니다. 포터 이브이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이런 포터 이브이의 유일한 단점이 있는데 바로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포터 이브이는 완충했을 때 주행거리가 보통 이백 킬로미터 내외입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배터리 효율이 떨어져서 주행거리가 많이 줄어드는데 이때 히터까지 사용하면 실제 운행할 수 있는 거리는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보통 일 톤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이 장거리보다 시내 주행을 주로 한다고는 하지만 백오십 킬로미터로 일하시기에는 너무 제한적입니다. 그렇다고 겨울에 히터를 끄고 운행하기는 너무 춥고 바쁘게 일하는 중에 히터를 사용하기 위해 시간을 따로 내서 충전하는 것도 힘든 상황입니다. 이럴 때 좋은 해결책이 하나 있는데요.
있는 공기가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뜨겁게만 거고.
바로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면 겨울철 따뜻하게 운행하시면서도 주행거리가 확보되니까 충전 시간도 절약되고 겨울에 외부에서 급속 충전을 할 때도 차 안에서 따뜻하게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그냥 가동이 안 되는 건.
포터 이브이는 연료탱크 자체가 없어서 전기를 사용해서 히터를 가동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기를 엄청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헤어드라이기를 계속 켜서 차량 안을 따뜻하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시동 히터는 경유를 사용하여 뜨거운 바람을 생성하기 때문에 전기가 거의 들지 않으며 언제 어디서든 쉽게 주유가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차량 내부에 기름통을 설치해서 실내 공간도 차지하고 기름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현재 탑그린에서 제작한 무시동 히터의 경우 차량 밖에 기름통을 설치하고 차량 전면 안쪽으로 히터를 설치해 기름 냄새가 나거나 차량 내에 기름이 새는 경우가 없고 히터 본체는 차량 내부에 있기 때문에 고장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같은 브랜드에서 순정 히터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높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으며 트럭스토어에서는 이 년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니 지금 미리 설치하셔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천안아산 전기차 무시동 히터는 탑그린 천안아산점으로 연락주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